새로운 지구의 뼈대를 이루는 메타버스의 인프라, 위성전쟁의 서막이라. Infrastructure의 줄임말로 산업화가 활발히 진행되던 시기에 자주 쓰이던 단어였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생산이나 생활의 기반을 형성하는 중요한 구조물, 도로 따위의 산업 기반을 뜻하는 단어로만 사용되다가 점차 단어의 의미를 <clears throat> 영역을 확장해서 학교, 병원 등을 의미하는 생활 기반을 포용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사실상 모든 영역에서 사용하는 사업의 기초 영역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메타버스의 인프라는 뭘까요? 메타버스. 자, 기술적인 진보가 필요한 가상세계의 예를 들겠습니다. 가상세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3D 엔진을 통해서 디지털 그래픽을 제작하는 일이 필수입니다. 단순히 캐릭터 하나를 제작하는 것과 다르게 세계 전체를 구성하는 것이기에 그려야 하는 사물이나 풍경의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오고가는 데이터의 양만 봐도 게임 하나를 만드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데이터가 오갑니다. 심지어 메타버스 하나의 사회를 이루는 만큼 플랫폼이 론칭된 이후에도 많은 데이터가 오가고 이때 정보 처리에 들어가는 트래픽의 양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메타버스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빠른 통신망이 요구됩니다. 메타버스 인프라 중 하나는 통신망인 셈이죠. 우리는 이 통신망을 주로 3G와 4G 같은 단어로 부릅니다. 사실 통신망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에는 모두 필요합니다. 과거 스마트폰이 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도 3G 통신망 보급이 있었을 정도로 통신망은 우리 삶에 밀접한 관계를 맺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5G 통신기술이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5G 통신망은 전 세계적으로 계속 발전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서 우리는 자율주행 차량, AI 등 4차 산업혁명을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흔히 가상세계 메타버스를 이루기 위해서는 6G 통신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AR을 활용한 통신기술로 불리는 6G가 보급되면 도시 전체를 3차원 가상공간에 재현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VR과 AR을 뛰어넘는 초실감 확장 현실을 구현할 수 있다는 말인데 우리가 소설이나 영화 속에서 본 가상현실을 의미하죠. 그런 만큼 다양한 기업들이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5G를 6G 통신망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삼성전자가 6G에 대한 개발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5G를 상용화한 삼성전자의 발표에 따르면 6G 네트워크가 빠르면 2028년쯤에 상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또 6G 네트워크는 약 5천억 개에 달하는 장치를 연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수치는 2030년 예상 인구로 점치는 85억의 59배에 달하는 수치로 전자기기를 잇는 사물인터넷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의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 겁니다. 그렇다면 계속적인 발전하는 통신 인프라 발전을 위해서 어떤 기술이 우선되어야 할까요? 바로 인공위성 기술입니다. 인공위성이라면 우리의 삶과는 거리가 먼 고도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인공위성을 활용한 기술은 생각보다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인터넷 통신, 기상관측, GPS 등등. 6G 통신망 2030년에서 6G는 전송 속도가 초당 100기가바이트, 이는 기존 5G 이동통신 최대의 20기가비트보다 5배가량 빠른 속도이다. 사실 통신 인공위성은 해외에서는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국은 땅이 그렇게 넓지 않고 인터넷 기술이 발달해서 어느 지역을 가도 인터넷 이용이 가능합니다. 5G 기술이 보급되면서는 산간지방을 비롯한 외진 지역도 통신이 될 정도로 음영 지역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땅이 넓은 국가들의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2019년 국제전기통신연합의 조사의 자료에 의하면 전 세계 인터넷 보급률이 60%가 안 된다고 합니다. 아직도 인류의 절반이 인터넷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셈이죠. 이런 이슈는 비단 후진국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타공인 세계 1위 경제 대국이라고 불리는 미국도 도심지를 벗어나면 상황이 비슷합니다. 인터넷이 끊기고 통신이 끊기는 지역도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미국에서 통신위성에 관한 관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통신위성 때문에 세계 최고의 기업의 CEO끼리 서로를 헐뜯어가며 전쟁을 벌이고 있죠. 통신위성 전쟁에 뛰어든 기업의 면면을 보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와 스페이스X의 일론 머스크의 불화가 한동안 큰 화제였습니다. 이 싸움은 2020년 여름 스페이스X가 통신위원회에 제출한 위성 고도 변경 요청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에 일론 머스크는 아직도 아마존의 위성은 대중에게 제공되려면 멀었다며 다수의 이익을 위해 <clears throat> 궤도를 변경하는 것이라 SNS를 통해 발표했고, 제프 베이조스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스페이스X를 위함이지 절대 대중의 이익을 위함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이 발언을 두고 하버드 대학의 천문학자 조나단 맥다울은 두 기업의 실질적인 논쟁거리는 단순히 간섭의 문제가 아니라 스페이스X가 궤도를 선점하는 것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스페이스X의 위성이 다양한 궤도를 차지할수록 다른 기업이 이후에 들어갈 수 있는 우주의 땅이 부족하리라 얘기했습니다. 마치 좋은 영토를 모조리 선점하는 것과 같다고 말이죠. 사실 스페이스X와 아마존 두 기업의 갈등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동안 스페이스X는 위성을 쏘아올리는데 엄청난 자금과 기술력을 집중시켰습니다. 하지만 2018년까지 큰 성과를 올리지 못했죠. 이에 2018년 일론 머스크는 개발이 너무 늦어진다고 화를 내며 프로젝트의 최고 디자이너와 스페이스X 당시 부사장을 포함해서 상급 관리자 7명을 해고한 적이 있습니다. 상급 관리자들이 현재 아마존의 위성 프로젝트를 이끄는 사람들이니 두 기업의 사이가 좋을 리가 없죠. 이쯤에서 조금은 궁금해집니다. 왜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두 사람은 위성에 집중하는 걸까요? 우선 일론 머스크야 예전부터 자신의 꿈이 화성 테라포밍이라고 밝혀왔던 만큼 테라포밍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위성에 목매는 것이 이해가 갑니다. 화성에도 통신과 인터넷 다양한 인프라를 구축하려면 단순히 통신탑 구축하는 것은 불가능할 테니까요. 그런데 도대체 제프 베이조스와 아마존은 왜 이리 위성에 민감할까요? 답은 그들이 현재 어떤 사업을 통해서 돈을 가장 많이 벌고 있는가를 보면 간단해집니다. 아마존은 클라우드 서버 서비스 AWS가 자사 매출의 12%를 차지하고 적은 양처럼 보이지만은 AWS가 차지하는 영업이익이 아마존 영업이익 전체의 50%를 넘는 것을 보면은 아마존에게 AWS 얼마나 알찬 사업이고 핵심 비즈니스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연간 성장률도 2013년부터 계속해서 큰 폭으로 성장하고 제프 베이조스의 뒤를 이은 아마존 그룹의 CEO 앤디 제시가 AWS 출신인 것만 봐도 아마존이 클라우드 서버에 갖는 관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서도 클라우드 서버에 대해서 간단히 <clears throat> 언급했지만은 사실 클라우드 서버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는 중입니다. 메타버스에 필요한 데이터를 보관하고 실시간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클라우드 서버는 향후 역치 네트워크와 함께 모든 미래 산업 분야에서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19년 클라우드 서버 시장의 규모는 약 2,400억 달러 수준이며 매년 15% 이상 고속 성장해서 2024년 클라우드 서버 세계 시장 규모는 약 5천억 달러가 넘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점점 클라우드 서버가 중요해지는 가운데 아직은 아마존의 AWS가 35% 점유로 시장 1위를 달리고 있으나 마음 놓고 있을 여유는 없어 보입니다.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 아주르가 아마존의 뒤를 바짝 쫓고 있기 때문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아마존보다 4년 늦은 2010년 처음으로 클라우드 서버 서비스를 공개했습니다. 기술이 하루하루 달라지는 첨단 산업에서 4년이라는 격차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공약은 역시 달랐습니다. 스마트폰 혁명기에 한 발 늦었던 한을 푸는 것인지 기업의 모든 사활을 걸고 클라우드 서비스에 몰두했습니다. 사실 그 당시 마이크로소프트는 컴퓨터 하드웨어 시장이 저물고 야심차게 준비한 노키아 인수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기업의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CEO를 포함한 경영진을 물갈이하고 절치부심 새로운 미래의 먹거리를 몰두했죠. 그렇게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서버에 필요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그들은 쌓아둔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클라우드 서버에 유용한 보안 시스템 개발, AI 등 관련 기업들을 모조리 인수했습니다. 인수합병에 사용한 금액도 상당했습니다. 보안 스타트업을 1,000억 원에 인수한 것을 시작으로 개발자들에게 사랑받는 오픈소스 공유 플랫폼 깃허브를 약 8조 원, 구인구직 소셜미디어 링크드인 약 31조 원에 인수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자금력과 기존에 가지고 있던 기술력을 바탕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아주르를 업계 2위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매년 50, 60% 달할 정도로 무섭게 아마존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구글의 클라우드 서버 서비스도 매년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이며 매섭게 쫓는 중이죠. 이런 시장 흐름 때문일까요? 아마존은 향후 메타버스 인프라가 될 클라우드 서버 시장을 놓치지 않기 위해 통신 위성 개발에 뛰어든 것이죠. 메타버스 산업을 미래의 키워드로 점찍어두고 각자 방향대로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중입니다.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자사의 자율주행 서비스를 구독 경제로 풀어내며 서비스 회사로의 진화를 선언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율주행 차량 하나의 서비스가 앞서 우리가 맨 처음 소설에서 보았던 라이프로깅 거울 세계의 메타버스 서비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AI 위성 등의 기술력을 갖춘 테슬라니까요. 앞으로 메타버스 인프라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은 본격적인 장에 돌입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국내에서도 새로운 시대의 인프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또 <clears throat> SK텔레콤, KT, LG U+ 세 회사는 단순 통신 단말 기업을 벗어나 클라우드와 AI 분야로의 개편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SK텔레콤 자율주행, 또 이렇게 삼성 카카오와 손잡고 AI 플랫폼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KT와 SK텔레콤은 각각 AI 빅데이터, 스마트 헬스 데이터, 이렇게 이동통신 삼성을 비롯한 다양한 국내 기업들이 메타버스를 인지하고 부랴부랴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 움직이지만 해외에 비하면 조금 느린 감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투자에 생각을 해보자 이 말이죠.
상상하는 모든 것을 그리는 물감 메타버스 3D 엔진은 앞서 우리는 메타버스를 이루는 하드웨어 기술과 관련, 하지만 메타버스는 단순히 하드웨어만으로 이루어지는 세상이 아니죠. 페이스북의 오큘러스, 마이크로소프트의 홀로렌즈가 하드웨어 플랫폼이라면 이를 프로그래밍하는 솔루션이 바로 3D 엔진인 셈이죠. <clears throat> 기존에는 3D 엔진 사용처는 주로 게임 시장에 집중되어 있었으며 3D 렌더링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요 기업들은 게임 개발 엔진을 기반으로 VR, AR을 위한 모델링 비즈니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개해드린 대로 다양한 산업에서 3D 엔진이 활성화되면서 <clears throat> 3D 엔진 기업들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2025년 3D가 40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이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유니티 2020년 9월 나스닥 증권거래소 유니티 소프트웨어 <clears throat> 3D 엔진 플랫폼 기업이다. 3D 엔진 플랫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흘러가고 있다. 2020년 기준 모바일 게임 시장의 매출은 772억 달러에 달하며 이런 시장 흐름을 반영해서 유니티는 기본적으로 게임 엔진 솔루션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하나의 예시로 유니티 마스라는 실제 공간에 AR 유니티는 현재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AI 솔루션 개발에도 하고 있다. 지금까지 유니티를 기술적인 면에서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재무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1년 뒤에서 자, 이렇게 다 성장들 하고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유니티도 성장하고 있고 유니티의 성장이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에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에픽 게임즈라는 것도 회사가 3D를 통해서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엔진 언리얼 엔진 5 장점은 자신들의 기존 플랫폼과 상위 호환을 두고 있다. 이렇게 에픽 게임즈 등등의 회사를 소개하고 있군요. 현실과 가상을 연결하는 데이터 센터 리츠 산업이라 지금까지 메타버스 세계에서 필요한 하드웨어, 소프트 다양한 방면의 시장을 알아봤습니다. 다만 좀 허전한 느낌이 듭니다. 뭐가 빠졌을까요? 정답은 다양한 산업의 뼈대가 되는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과 산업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데이터는 가장 중요한 디지털 원자재이자 4차 산업의 필수 영양소입니다. 데이터. 사실 플랫폼에서 수집된 가공되지 않은 데이터 자체로는 서버 공간만 차지할 뿐 산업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엔진 글로벌 데이터 스피어 관련된 기업을 보면은 데이터와 클라우드 컴퓨팅 소프트웨어 관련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20년 엑슨모빌을 밀어내고 성장하고 있고, 이렇게 미국 내에서 다우존스에서 이렇게 쫙 업종 지수가 쭉쭉 올라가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투자를 해봐라 이 말이죠. 2021년 이런 양상도 비슷합니다. 클라우드 서브 시스템은 다양하게. 자, 마지막으로 라스는 서버와 저장소, 데이터 자원을 빌려 쓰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빌려 쓰는 서비스 같은 것도 있다. 이처럼 보통 클라우드 서비스는 퍼블릭 클라우드를 서비스를 말합니다. 장점은 비용 절감이고, 두 번째는 서버 관리 효율성이 있다는 것, 셋째는 보안 이슈, 보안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될 것이다 라는 거네요. 가상 데이터, 아마존의 AWS, 마이크로소프트 아주르와 클라우드 서비스가 대표적인 라스 예시죠. 물론 그들은 글로벌 공룡답게 단순히 라스 모델만을 운영하지는 않지만 많은 사용자가 그들의 라스 모델을 사용하는 것은 확실하죠. 자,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 데이터 센터 내부를 최초로 메타버스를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데이터. 마이크로소프트 공개한 가상 데이터. <clears throat> 기업이 이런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클라우드 산업 관련 기업, 이렇게 있군요. 다양하게 SaaS와 SaaS 커뮤니케이션 이런 모를 이런 회사들이 다양하게 이런 분야에 뛰어들어서 활동하고 있다. 2010년 다우존스 지수와 MSCI 증권 시장에 상장된 리츠 종목과 기타 상장 부동산 회사를 금융 업종에서 부동산 업종으로 전환해서 분류했습니다. 리츠 종목에서 이렇게 사실 데이터 센터의 장기적인 전망은 코로나 이전에도 긍정적이었습니다. 지역 데이터 시장의 규모는 이렇게 해서 디지털 센터 사용이 증가. 에퀴닉스는 데이터 센터 리츠 시가총액 가장 큰 기업이다. 이런 기업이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에퀴닉스 수익성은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해서 부채 현황도 쭉쭉 줄어들고 있고요. 이런데 투자할 수 있으면 해보라는 거죠. 디지털 리얼리티 이렇게 해서 같이 책을 만드신 이 두 분이 이렇게 해서 상승되어지는 회사들의 수익성에 대해서 투자를 하면은 클 것이다 하는 거죠. 예. 자, 이렇게.